라라. 왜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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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오나?
나랑은 시, 시즌 일 때 했어가지고.
어, 어? 이씨, 잠깐만요. 호호, 손 많이 넘어. 거기 한, 한 팀 있어요, 그 집에.
잠깐만요가 존나 웃긴데.
어, 벽장이 거기. 노노노노. 노노노노.
나 총이 좀 힘들긴 해.
예, 보, 보책이 있긴, 아, 여거 있는데. 아, 윙맨 줄게. 윙맨 먹어.
일 층. 잠깐만, 얘 나올 것 같거든? 안 나오겠다. 윙맨 먹고 갈게.
윙맨 먹어.
캡슐에 있는 거야.
아니야, 아니야, 일 층이야. 핑 찍어놓는데. 확인. 여기. 얘 내려왔다.
한장 먹고 갈게.
음.
이 집에 있어.
깜빡 깨고 육십육. 여기 육십육. 얘 혼자긴 해요. 왼쪽 각 막아놨고. 폭. 위폭, 씨발.
뺐다. 뺐어.
확인, 확인. 일 층? 일 층. 나왔다.
일 층이긴 해. 밖에 나갔다고?
어, 여기.
위에 있어?
아니야, 아니야, 내가 핑 찍으면 돼. 그 뭐야.
오케이, 잡아줘요.
어, 얘, 얘 깜빡 깨고, 얘.
오케이.
얘 피일이긴 해요. 어. 안 돼, 안 돼, 안, 안 가셔도 돼요.
그다음에 나와줘.
나이스. 끝난 것 같아.
내가 살릴게.
놀랐네.
뭐야? 또 파나네.
아, 큰일 났다.
주가 너 키트 없어?
아, 나 키트 없어. 나 키트 좀.
또 올라와. 이거 뿌렸어.
오케이.
힐하고 있어. 막고 있어. 나이스.
나이스. 뭐지, 쟤네? 오케이, 나 가능.
얘 통로에서 온 얘들이죠.
확인.
얘 혼자 오버파밍한 것 같은데?
어, 팀원 오겠는데.
근데 에너지실 싸운다. 터빈에서 온다 근데.
하긴, 얘 팀원 아니야?
얘 팀.
앞에, 앞에. 야, 롱보.
깼어.
페파 왜 안 죽어, 씨발. 미친놈이. 소리 또,
에너지실.
어, 가자.
확인. 바로 앞에. 밑에 밑 떨어졌어.
어, 아, 이- 아, 잠깐만. 어우, 씨발, 이거.
어.
여기 깜빡이고. 필이긴 한데. 아, 잠깐, 밑에 누구, 깜빡이고.
밑에도 있다.
깜빡이고.
아, 나 왜 죽냐?
그러다. 애들 필이긴 해, 아래.
어, 얘도 피 별로 없- 어, 나이스.
나이스.
갑바만 갈아입을게.
어,
나가야 돼. 얘는 안으로 들었다. 나 아까 뭐야? 나 왜 맞아?
좀 한번 빼봐, 네.
나 좀 어이없는데 이거 왜 맞냐?
내가 봐줄게. 여기까지 뺄 수 있나? 그래요? 나 오십. 이거 포탈 바로 탈게.
하나 다운. 밑에 있다.
아래, 진짜?
이 안에.
아, 폭 뭐야? 아우, 씨. 어, 씨발, 폭.
싫어.
라보 떨어졌다.
확인.
아, 조준당함.
안주. 뒤인데?
깜짝이야, 씨.
아, 씨. 이거 근데 들어가긴 해야 되는데. 나, 너 팔십.
아, 쉴드 셀이 없는데?
얘네 빠진다, 이 아래로.
가자.
쉴드실? 내가 가져왔다 좀.
들어가자. 어, 일단 들어가자.
여기로 들어가야 되는데? 날라간다, 애들.
응, 먹었어. 시체에서 먹어.
어, 어허, 여기로 날라왔구나. 잠깐.
바로 앞에.
아, 씨발, 얘네 딴 팀이다, 애들.
안 되면 빠져. 빠지는 게.
응, 빠지는 중. 물집이랑 아까 저기. 다른 팀이구나. 어, 얘네 돌아서 올라나? 아, 벽시는 거기 한 번만 봐주실래? 얘네.
얘네 땅바닥에 떨어졌을 것 같은데?
어, 여기 없다, 여기 클리어. 어, 없다, 없다. 어, 뭐야?
있네.
왜, 얘 낙사! 뭐하냐, 병신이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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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남아있어.
확인, 확인. 따, 따. 아, 대빵 아래로 떨어졌다.
아, 나 힐템 없는데.
여보, 어, 끝이야. 아, 둘 다 떨어져가지고 큰일 났네. 아, 씨발.
연막을, 씨, 제대로 안 뿌렸어. 아니, 두 명 차지야.
아, 진짜 연막을 못 뿌려. 아이고, 아이고, 씨발, 이거 뭐야, 이거 뭐예요? 마비는 쓰고 지랄이야. 아이고, 별론데?
아, 얘네 너무 짜증난다, 근데.
안 돼, 안 돼. 나 shield도 없어, 이제.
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
혹시 shield 없죠? <laughs> 오케이.
Not too far from ring. Got ten.
완전 개새끼들인데.
한 팀 정도 있을 듯.
하긴.
있나?
야, 진짜 shield 없는 거야? Shield 좀. 아, 앞에 왔다, 앞에 왔다, 앞에 왔다.
아, 여기 벽 안에 있어.
확인, 확인.
나도 이거 바꿔 감. 맨 뒤에 개핀데?
하는 중.
라라 필. 나 라라 완전 필이다.
어? 깜짝이야? 확인, 확인.
내 뒤에.
아,
파밍 좀 해야겠다. 하나에서 사운드 또 났어.
오는 소리. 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, 들어갔다, 애들.
왔다.
어, 오른쪽에도 있네? 오른쪽에 두 팀. 저 안에 한, 왜?
야야, 저 뭐야? 이거 이거 보여 보여. 우리 샷각 나와.
아씨, 저기까지 안 가, 왜? 아씨, 맞았네. 네? 어, 클레버 있다.
크랩 있다. 드론.
아, 드론오네. 나이스.
붙지도 않았으면서 이엠피를 써.
안 쓰는 거지, 뭐. 쟤네 근데 처맞는데? 아니, 막아놨다. 아, 야, 근데 우리 왼쪽. 야, 여기도 있다.
야, 저희 다 깼어.
어디, 어디, 어디?
이게 개딸핀데 다?
앞에? 네, 얘네 와야 돼.
수가 없다. 어, 갈 수가 없어.
이거 아파, 그리고. 이거 왼쪽 봐야 돼. 우리 왼쪽에 있었어.
내 있는 폭 다 던졌는데. 재밌었다.
왼쪽에 있어요. 여기.
네, 얘네 보고 있을게.
여기. 야, 얘네 왼쪽 돈다.
얘네 일로 오고 있다.
왼쪽 돈다. 이거 입구 막아, 아, 입구 안 막아도 되겠다, 쟤네. 얘네 여기. 얘 크게 돈다.
얘네 여기 싸우고.
여기. 이거 한 팀이 여기 숨어있고. 앞에 두 팀 싸웠고. 끝난 것 같은데?
지금 폭이 테르밋밖에 없냐? 응.
응.
테르밋 솔직히 필요가 없는데. 건넜고 여기.
예, 여기 계속 있으면 앞뒤로 올 텐데. 근데 밀면 얘네가 여기 먹을 텐데.
여기 있다.
오, 붙는다. 박천 쪽에 붙었다.
하나 깨고.
붙는다. 어. 뺀다.
아래. 이거 친구궁. 내가 가. 깜빡 깨고.
원래.
여기. 깜빡 깨, 아, 터졌어.
한 해도 안 돼.
깜빡 터졌다. 나이스. 맞아. 근데 여기
올라갈 수도 있음.
있네.
아, 붙었다.
응, 가는 중.
좋았다.
응.
왼쪽 발길이 거의 다 깼어.
확인, 확인. 얘 육십구. 빨가, 오른쪽. 중앙에도 있고. 천천히, 천천히.
필.
확인, 확인.
야, 프리미엄 왔다.
천천히, 천천히. 아, 너너다. 잠깐만요. 너 괜찮, 너, 너 괜찮아?
올라가면 페파 있다.
아, 씨발. 뒤에, 뒤에, 뒤에. 깜빡 거의 다 깨고.
나 깜빡아라 이거 기다려봐.
아, 다운. 다운, 다운. 아, 씨발.
페퍼 어딨어?
아니, 나 한 명 아직 못 잡은 줄 알고 깜빡하려고. 응.
응, 나랑 자생하고 있던데.
아, 나이스, 나이스.
You are the Apex Champions.
좋아요.
<clears throat>